여기 이제 풍세 그 772번지 풍세면 77 보성리? 아, 보성리 772번지 왔는데, 아, 좋네요.
야, 이거 왜 서 있어? 조심해.
지금 뭐 쓰레기도 있고 그러는 건데, 어차피 여기가 이제 그 정리가 되면 3200세대 한양수자인에서 아파트를 짓는데요. 와, 풍경 보세요. 이랜드도 있고, 이거 산업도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울산처럼. 여기가 생각보다 이제 나중에, 오, 좋다. 이게 풍경도 좋고 아파트 들었으면, 예?
너무 좋다. 저 산 쪽으로 해서 받으면 참 좋겠다.
아, 그러니까 이게 전원주택보다 그런 것처럼 저기는 전원주택 부지가 것 같고,
너무
이제 여기 산업단지가 생각보다 커요. 그리고 무슨 화학 이런 게 아니고 무슨 물류창고 이런 거고, 이랜드가 있고, 아마 여기 자족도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생각보다 훨씬 좋네. 1688-8948입니다. 한양수자인 저 풍세 3200세대 신도시처럼 30개 동이 들어오나? 어마어마하게 큰 그 단지죠. 대단지, 수은산업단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문의전화는 1688-8948이고 031-237-1970입니다. 매화가 폈나봐요. 아, 여기 와서 꽃을 보네. <laughs> 아, 이래서 사람들이 말이 많았구나. 원래 좋은 것들이 항상 말이 많죠. 서로 뺏고 싶고 가지고 싶고 내 땅이다, 내 땅이고 싶어 하니까. 그래서 여기 조합원 모집도 예전에 잘 됐었는데 이제 일반 분양이에요. 이것은 일반 분양 청약 통장 쓰셔서 청약하시는 거니까. 어휴, 여기 진짜 좋다. 내가 직접 안 살아도 나중에 나이 들어서 이제 은퇴 후에 오셔도 되고, 여기 뭐 산업단지가 너무 많아서 깨끗한 거예요. 그냥 전자 뭐 이런 것도 많고 물류창고 이런 거고 이랜드 뭐 이런 거니까 화승도 있고, 여기에서 이제 그 전세 주시거나 월세 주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투자로 하셔도 되고 거의 제약 요건이 거의 없어요. 6개월 청약통장이면 충청도 뭐 세종시 이런 건 다 할 수가 있고, 이 세대수가 많아서 무순위로 넘어오면 전국 어느 지역이나 다 가능합니다. 평형도 뭐 중소형부터 해서 59제곱미터 해서 84까지 75까지 이렇게 세 개 타입으로 작은 평형 다 있으니까 전세 주셔도 되고 월세 주셔도 되고 직접 와서 사셔도 되고, 그리고 수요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산업단지면 뭐 거의 기업도시 수준이니까. 1688-8948이고 031-237-1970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야 되잖아요. 031-237-1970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천안 풍세, 천안 풍세 한양수자인, 한양수자인.